안녕하세요. 산이네가족 산이 종현이 아빠 영어쌤입니다. 제가 지금 시골에 와 있습니다. 공기도 깨끗하고 산도 보이고 논도 보입니다. 제가 화면을 이쪽으로 고정하고 제가 생각하는 바람직한 유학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유학을 가고자 하는 대부분의 한국 학생들은 유학을 하게 된다면 국제학교에 입학하게 됩니다. 드물게 현지 로컬 스쿨에 입학해서 다니는 경우도 있지만 부모가 동반하지 않으면 쉽지 않으며 설령 부모가 관리한다 하더라도 언어 때문에 애로사항이 매우 큽니다. 로컬 스쿨에 다닌다라는 의미는 한국의 어느 초등학교에 한국말을 모르는 미국 학생이 공부하는 것을 상상하면 됩니다. 정말 힘들겠죠. 구체적으로 중구에 있는 국제학교는 어떨까요? 학교마다 조금씩 틀리지만 대부분 한국 학생들을 모아놓고 가르치며 학년마다 학생 수가 많지 않거나 실력 차이로 인해 고학년이나 중학생과 함께 수업을 듣는 등등 여러 경우가 존재해 효과적인 운영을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어 이외에 영어나 수학을 가르치고자 하지만 여러 가지 조건으로 체계적인 수업은 이루어지지 못하는 게 현실적인 사실 팩트입니다. 또한 친구 사귀는 것이 제한적이어서 상당한 스트레스로 느껴집니다. 무엇보다도 현지 학생들과 어울리지 못하기 때문에 살아있는 중국어를 배울 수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점이죠. 이러한 부정적인 이유로 오전에 현지 학생들이 다니는 로컬 스쿨에서 수업을 듣고 오후에 한국인이 운영하는 국제학교, 실제로는 국제부, 학원에서 공부를 하는 학교도 많지만 결과는 좋지 않습니다. 어느 한 곳에 속하지도 못하고 여러 면에서 집중할 수 없는 결과가 나타납니다. 만일 영어로만 수업을 진행하는 국제학교라면 어떨까요? 실제로는 최악의 결과가 예상이 되는데요. 영어나 중국어를 원어민처럼 못하는 상황에서 아이들이 수업을 참관한다고 해서 실력이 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훨씬 더 부정적인 결과가 나오거든요. 물론 비용도 엄청 비쌉니다. 자세한 것은 길게 설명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 시간을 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현지 학생들이 다니는 로컬 스쿨에서 공부하면서 과외나 학원을 통해 학습을 보충하고 정서적인 안정을 취하면서 학습 이외의 활동과 병행하고 그리고 스트레스도 해소시켜야 한다라는 고 생각합니다. 쉽게 설명하면 한국에서 대부분 학생들이 정상적으로 학교를 다니고 방과 후에 과외나 학원에서 학습을 보충하고 귀가하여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우리가 항상 경험하는 그러한 어, 환경을 중국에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가족 역시 중국에서 시행착오를 겪고 나서 이러한 학습 환경이 최상의 방법이라고 판단하였고, 저희 아이들은 현지 중국 로컬 스쿨에서 지금은 잘 적응하고 열심히 공부합니다. 중국 현지 로컬 스쿨에서 같은 학년, 같은 또래의 중국 애들과 함께 공부하고 뛰놀면서 살아있는 중국어를 직접 경험하고 수학, 국어, 과학, 음악, 미술 등 한국어 어느 초등학교에서처럼 학습을 하면서 중국어와 영어를 중국어 및 영어로 공부를 하고, 방과 후에는 저희 부부가 영어나 중국어를 보충해주고 필요시 과외를 받게 하면서 중국식 한국어인 조선말로 가르치는 수학이나 국어, 과학 등은 중국식 용어와 한국식 용어가 서로 틀리기 때문에 비교 설명해가면서 때로는 이비에스 강좌를 활용하면서 아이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안전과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학교에 가거나 집으로 귀가할 때는 반드시 아이 엄마가 함께 합니다. 음식은 한국 음식, 중국 음식 등등 뭐 외식도 하면서 다양하게 경험하게 하는데요. 여행이나 쇼핑과 같은 이제 문화 체험과 연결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주 대화하고 다양한 체험을 통해 아이들이 정서적으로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고 매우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러한 시도는 여러 면에서 아이들이 잘 적응하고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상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가정은 저희처럼 중국에서 이러한 학습 환경을 만들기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저희 가족과 인연이 된다라면 서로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요? 뭐 좋은 인연을 기대하면서 이 영상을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